분이에요. 뭐 낯이 익는 분도 계실 거고 처음 보는 분도 계실 텐데
나가시네. <laughs> 나가시네 딱.
여기 저희 청년들 원래 기획 의도는 청년들의 영정사진을 찍어주자라는 기획 의도였거든요. 솔직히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마무리를 하고자 영정사진을 준비하시고 자기 삶을 돌아볼 수가 있는데 청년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죽음을 모두에게 평등하게 다가오지만 나에게 죽음은 멀리 있다 생각하는 게 청년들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청년들은 대단히 불안하고 우울하고 자기 삶을 돌아보고 멈출 때가 필요한데, 근데 그러지 못하고 치열하게 살고 있으니 마무리를 할 수 있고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게 영정사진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그때 한 두 달 전에 그 말 박람회 할 때 부스를 차리고 오시는 분들에게 영정사진을 찍어드리겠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설문지가 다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인터뷰도 다 하면서 그리고 이제 각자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끔 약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 원래는 청년들 대상이었는데 또 보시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도 관심 많이 보이셔가지고 그냥 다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네, 약간 자신의 삶을 돌아보자는 걸로 진행하였고요. 좀 약간 돌아보시면 제 사진들이 있고 조만간 제 인터뷰 영상도 유튜브나 약간 다른 방식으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저희 설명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공간 자체가 빈둥빈둥이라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무인 카페 운영되고 있고 말 카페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시간은 저희 전시회와 모두 빈둥빈둥의 성격을 살려서 자유롭게 좀 약간 돌아보시면서 또 자유롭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그렇게 자유로운 시간을 가지고 가질 거고요. 다과가 많이 남았으니까 다과도 자유롭게 드시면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수연님이 저희 오시면서 샴페인을 하나 기증해 주셨어요.
오, 와우.
그래서 다 같이 샴페인을 한 잔, 한 병밖에 없어가지고 조금이지만 같이 나눠 먹으면 좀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